안녕하세요. 다빈치노트입니다. 고추를 먹으면 매워요. 떡볶이, 불닭볶음면 등 매운 음식을 먹으면 눈물이 나기도 하고 땀이 나기도 하고 콧물이 나기도 하고 열이 나기도 하죠. 왜 그런 걸까요? 고추 안에는 캡사이신이라고 불리는 화학 성분이 있는데 이 캡사이신이 우리 입안에 들어가서 매운 느낌을 나게 하는 거랍니다. 우리 혀에는 외부로부터 자극을 받아들이는 티알피브이원이라는 수용체가 있어요. 이 수용체는 고추의 캡사이신과 반응을 하게 되고 우리 뇌에게 신호를 줍니다. 먹으면 안 되는 어떤 것을 먹었다. 빨리 뱉어라. 위험하다. 라고 말이죠. 이렇게 캡사이신과 티알피브이원에 의해 뇌에 전달되는 신호들이 우리 뇌에서는 통증으로 느껴지게 되고 이에 대한 반응으로 콧물, 눈물 등이 나오게 되는 거랍니다. 그런데 이런 매운 음식을 먹고 매운 느낌을 사라지게 하기 위해서 물을 계속 마시면 배만 부르고 매운맛은 잘 사라지지 않죠. 이럴 때는 물보다는 우유가 매운맛을 사라지게 하는데 더 효과적이에요. 왜 그럴까요? 매운맛의 힘을 없애기 위해서는 캡사이신의 힘을 줄여야 하는데요. 우리가 마시는 물은 캡사이신의 힘을 줄일 수가 없어요. 서로 반응을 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매운 통증을 사라지게 할 수가 없죠. 기름과 물이 섞일 수 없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 그런데 우유는 물과 성분이 달라요. 캡사이신과 반응을 할 수 있는 성질을 갖고 있죠. 그래서 우유를 마시면 캡사이신이 우유에 반응을 하게 되고 이는 매운맛을 사라지게 만들어 준답니다. 그렇다면 고추는 왜 매운 걸까요? 고추에 캡사이신이 포함되어 있는 이유는 다른 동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라고 알려져 있답니다. 여기까지 다빈치노트였습니다.